일 학년 이 학기 수학 이 단원 덧셈과 뺄셈 일. 받아올림이 없는 덧셈을 알아볼까요? 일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수학 자신감이 팍팍 생기게 도와줄 최지혜 선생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선생님과 이 단원 덧셈과 뺄셈을 시작해볼까요? 이번 시간에는 받아올림이 없는 몇십 더하기 몇, 몇십 더하기 몇십을 공부하고 계산하는 활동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치즈 만들기 체험관을 갔다고 상상해 볼까요? 친구들과 치즈를 만들고 나니까 흰 치즈는 이십일 개이고 노란 치즈는 여섯 개가 나왔어요. 그럼 치즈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볼 수 있을까요? 우리 이렇게 덧셈을 할 때는요. 첫 번째 방법, 하나씩 세어보는 방법이 있어요. 같이 한번 세어볼까요? 일단 흰 치즈가 이십일 개라고 했으니까 이십일에다가 노란 치즈가 여섯 개라고 했으니까 음, 이십일부터 여섯 개를 더 세어주면 되겠지요. 그래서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 이렇게 여섯 개를 더 세어주니까 이십칠 개가 나왔네요. 그럼 이걸 덧셈식으로 써볼까요? 이십일보다 여섯 개만큼 더 있는 거니까 이십일에 여섯 개, 즉 육을 더해주면 되겠지요. 그럼 이십일 더하기 육은 이십칠입니다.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두 번째 방법, 수모형으로 알아볼까요? 수모형으로 계산을 할 때는요. 이십일은 신모형이 두 개고 낱개가 한 개, 그리고 육은 낱개만 여섯 개니까 신모형 두 개는 그대로 있고 낱개 모형은 한 개와 여섯 개가 합쳐져서 일곱 개가 되겠지요. 그래서 신모형 두 개와 낱개 모형 일곱 개가 되겠네요. 그럼 우리 이십칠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? 자, 그럼 세 번째 방법, 덧셈식으로 계산해 볼까요?
덧셈식으로 계산할 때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두세요. 첫 번째 비법, 열 개는 열 개끼리, 낱개는 낱개끼리 계산하면 됩니다. 자, 열 개씩 묶여져 있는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 계산해주고요. 낱개는 낱개끼리 더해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뜻이에요. 자, 두 번째 비법, 낱개부터 계산하기. 우리 낱개부터 계산한다는 뜻은 이십칠이면 칠부터 계산하라는 뜻이겠죠? 자, 그럼 이십일과 육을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. 이십일 더하기 육을 우리 덧셈식 계산으로 해보면 열 개씩 묶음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이이고 낱개로 되어 있는 것은 일과 육이죠. 그런데 선생님이 낱개부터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일과 육을 먼저 더해주면 칠이 되고 열 개씩 묶음은 이니까 그냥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그냥 세보기, 수모형으로 세보기, 덧셈식으로 계산해보기 이 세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았는데요. 여러분이 제대로 이해했나? 선생님과 한 문제를 더 풀어볼게요. 사십이와 삼을 더해볼까요? 자, 우리 덧셈식을 가지고 연습해 볼 건데요. 이때 선생님이 두 가지 비법 기억하라 그랬죠? 첫 번째 비법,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, 낱개는 낱개끼리 계산하라 그랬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비법, 낱개부터 계산하기, 이렇게 두 가지 비법을 알려주셨죠. 자, 그럼 사십이 더하기 삼을 해볼게요. 일단 사십이는 열 개씩 묶음이 네 개이고 낱개가 두 개이죠. 그리고 삼은 그냥 낱개만 세 개니까 자, 낱개부터 계산해주면 이와 삼을 더해서 오가 나오고 열 개씩 묶음은 사만 있으니까 그냥 사겠지요. 그래서 사십오가 되겠습니다. 그럼 두 번째, 몇십 더하기 몇십으로 넘어가 볼까요? 어느 날 어머니께서 달걀을 사오셨어요. 한 판에 삼십 개 있는 달걀인데요. 아버지께서 스무 개를 더 사오셨네요. 와, 완전 달걀 부자가 되었어요. 그럼 달걀은 모두 몇 개일까요? 이번에도 우리 수모형을 이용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
삼십 개와 이십 개를 더해주니까 삼십 개는 십 모형이 세 개, 그리고 이십은 십 모형이 두 개가 되는 거겠죠? 그래서 우리 십 모형은 모두 세 개 더하기 두 개, 즉 다섯 개니까 오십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달걀은 오십 개예요. 라고 말할 수 있겠죠? 그럼 이번에도 두 가지 비법이 통하는지 덧셈식으로 알아볼까요? 자, 비법 첫 번째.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, 낱개는 낱개끼리 계산하기. 두 번째, 낱개부터 계산하기. 자, 그럼 삼십과 이십을 더하는 거니까 어? 낱개는 둘 다 영이죠. 낱개는 둘 다 없어요. 그럼 열 개씩 묶음끼리만 계산을 해보면 삼십은 열 개씩 묶음이 세 개이고 이십은 열 개씩 묶음이 두 개죠. 그럼 열 개씩 묶음이 삼 더하기 이, 즉 모두 다섯 개니까 오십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달걀은 오십 개예요. 라고 해주면 되겠죠. 그럼 여러분이 잘 이해했나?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더 내보도록 할게요. 어느 날 여러분이 동화책을 사십 쪽 읽고 나서 위인전을 이십 쪽 읽었어요. 그럼 책을 모두 몇 쪽 읽었는지 계산할 수 있을까요? 일단 비법부터 적용해서 풀어보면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, 낱개는 낱개끼리 계산하고 낱개부터 계산하기, 이 방법을 사용해서 우리 문제를 풀어볼게요. 사십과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낱개는 둘 다 영이죠. 그래서 낱개는 둘 다 없고요. 열 개씩 묶음은 사십은 사, 이십은 이가 되겠지요. 그럼 사와 이를 더해주니까 음, 열 개씩 묶음이 여섯 개가 나오네요. 그래서 육십 쪽 읽었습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. 모두 잘했나요? 음, 좋아요. 오늘은 선생님과 덧셈을 연습해 보았고요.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, 낱개는 낱개끼리 계산하는 방법, 그리고 낱개부터 계산하는 방법 잊지 말고 꼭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. 오늘 공부했던 내용 꼭 복습해 보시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림을 보고 덧셈을 해보는 활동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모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